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재고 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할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가 이번 달에 할인이 엄청 올랐죠. 그래서 문의도 굉장히 많으신데 일단 중요한 건 유튜브나 뭐 네이버상에 올라와 있는 그런 할인들은 벤츠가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잖아요. 여러 군데 중에서 할인이 가장 좋은 딜러사의 할인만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할인이 가장 좋은 딜러사의 그 재고가 빠지게 되면은 두 번째, 세 번째로 좋은 뭐 딜러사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할인 금액이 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고, 다행히도 지금 아직까지는 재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서 특히나 지금 이번 달에 주력으로 할인이 좋은 C클래스라든지 E클래스는 웬만한 색상들 지금 출고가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월초기 때문에 조금 더 지나면 할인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 지금 분기 마감이고 다음 달에 지금 차량 가격이 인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번 달에 출고하시는 걸 저는 굉장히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할인이 좀 안 좋으면 모르겠는데 할인도 전체 다 올랐고 다음 달 이제 신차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 달에 출고하시기를 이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벤츠의 딜러사가 이렇게 여러 군데 있는데 저희가 제휴되어 있는 딜러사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세 군데 정도가 더 있습니다. 근데 그 세 군데 같은 경우는 추가 할인을 안 주고 그냥 공식적인 할인만 가져가기 때문에 굳이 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기본 할인만 주는 데고, 여기 나와 있는 딜러사들이 이제 추가 할인이라든지 뭐 딜러분들이 뭐 수당을 빼준다든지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잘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분기 마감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고마다 이런 할인을 조금 더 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어디로 해야 될지 고객님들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E클래스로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뭐 거의 모터원이 할인이 좋다, 뭐 C클래스는 KCC가 할인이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다 다릅니다. 그 할인이 좋은 딜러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이 문의하는 차종에 따라서, 그리고 렌트 리스 뭐 할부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다 다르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이제 문의 주시는 그 조건에 따라서 가장 유리한 대로 저희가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딜러사마다 뭐 이런 프로모션도 다 다르잖아요. 뭐 엔진오일 쿠폰, 평생 엔진오일 쿠폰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warranty 연장을 해준다든지 이런 세부적인 조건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데 다 비교해서 이제 가장 유리한 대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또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많이 나오거든요. 재고 리스트 이렇게 쭉 보내주면서 이번 달엔 이 재고들로 하게 되면 저희가 추가 할인을 더 주겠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분기 마감 때는 이런 게 훨씬 심합니다. 왜냐하면 요걸 아셔야 되는데 분기 마감 때 얘네들이 많이 그 판매를 해야지 다음에 이제 차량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딜러사들이 분기 마감 때 실적을 좀 채워놔야 다음 달, 다다음 달 뭐 이런 식으로 다음에 받을 수 있는 배정도 늘어나고 인센티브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자기네들이 영업을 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추가적인 조건을 많이 준다. 근데 이런 추가적인 조건은 당연히 재고가 많은 차종들 위주로 많이 주겠죠. 그래서 딜러사별로 할인이 가장 좋은 차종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번 달에 그런 변동폭이 훨씬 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실제 저희 영업사원 이제 카톡을 캡처한 건데 같은 딜러사라도 저희는 한 명의 딜러한테 견적 문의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 명의 딜러가 계속 할인을 높게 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가 할인이 좋고 다음 달에는 어느 딜러가 할인이 좋고 이런 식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벤츠 중에서도 이렇게 많은 분들과 실제로 견적 문의를 해서 가장 높은 할인 금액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달에는 지금 차량 인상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3월 달 안에 출고하시기를 추천드리면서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